아, 눈부셔. 음. 여기 좀 떠나기 아쉽다. 어제는 안 아쉬웠는데.
아, 여기 정 많이 들어서.
어.
바이파이.
바이바이.
바야릴라.
양고기 만들어준 선생님이신가 보다.
아, 어, 허르헉 선생님.
<laughs>
호락 완전 맛있었어요. 응.
안녕.
아우 씨. 아니 엉 어제 낙타 이슈로 인해서.
음, 사람 소리 내는 것 같아. 에, 어, 어떡해. 네. 네. 거침없는 기사님. 거침.
그냥 이거.
그거 보여줘. 응. 음. 내 구세주 화장실이다, 이거. 진짜 덩그러니 있네.
와, 저 배 엄청 커.
돌아오면서 물 비싸서 못 사고 볶음밥으로 사, 샀어.
무슨 상상의 나래를.
아, 이제 꿈에서
뽀로로가 완전. 이 티셔츠와 볶음밥.
아, 이거 눌린 것 봐. 떡된 것 봐.
아, 아, 벌써 빼놓. 기사님은 어디 가셨어요?
이거?
이렇게 <laughs> 일렬로 세워두면 제사 지내듯이.
나 지금 춘천 중. 미안. 이 나온 애들이랑 아, 이랑
응. 아, 나 엠비티아이 E라는 줄 알았어. 네.
어, 웅장하다.
와, 언니 이거 봐봐. 와.
와. 아니, 일단 이런 산에 올라온 게 너무 오랜만이야. 우와.
와.
캡처해주면 안 돼?
해짜영.
난 왜 그렇게 안 찍힐까?
작은이니까.
Monday, Wednesday, Tuesday, Monday,
뭔데 웬스데이 뭔데?
아, 왜 이리 힘드노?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것.
밑을 보지 마, 밑을 보지 마. 와, 여기 봐봐.
나도.
찍어줘.
우린 할 수 있어.
여기 써있는 거랑 같아. 이것도 티베트어야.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시원해. 네. 네.
감사합니다. 집에 가고 싶은
우와, 뭐야, 귀엽잖아.
와, 효자손이다.
아니, 우리 뭐 이런 거 커플템 하나씩 할래?
어, 야, 이거 커플템 좋다. 이런 걸로.
어, 얘 귀엽다.
이거 귀엽다. 나 이거 사야겠다.
나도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 이거 뭔데?
낙타.
못생겼어. 귀엽네.
Не хватает? Мы вчера мало же разменяли вообще.
А, а сколько денег вам не хватает? Я завтра разменять.
예정 일로 와볼래? 호텔인데 그냥?
아니, 왜냐면 직원분 그거 그 뭐냐 단체복 입더라고.
와. 아우.
아, 아 여기 근데 숙소가 그냥 호텔이다. 딴 게 아니라.
좋나요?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도 귀엽다.
그니까 아이고 고생했어. 안에 막 땀 뻘뻘 흘리면서 만들더라.
그니까. 아, 진짜?
그 뭐냐. 맨발로 들어가면 너무 미끄럽고 신발 신고 들어가면 하나도 안 미끄러운 그런 타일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맨발로 그냥 쓱 들어갔더니 넘어진 거지. 변기통 깼잖아.
거짓말.
아니 변기통 말고 그 변기 위에 커버.
커버?
어, 플라스틱 커버 알지?
그게 분리됐어?
아니?
깨졌어?
어, 그냥 이렇게 된 거야.
내 생각엔 마음에 드셨을 것 같아. 친구 어머니.
왜?
호탕함?
그런 이 아이의 그런 뭔가 유쾌함?
어.
아니 굉장히 오래된 연인이 있는.
살신성인?
어?
아니 연인 연이 있는 연이 있는
아, 어? 어?
연인은
아.
어, 어 유치원 친구.
어쨌거나 역시 예진이 약간 잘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 그래서 야, 그래 내가 언니지.
야! 야! 아, 난 사회생활을 빨리 일 년 먼저 했잖아.
맨날 이지랄한다? 야, 그래도 나였으면 그냥 야 그냥 뭐 편하게 해.
와.
뭐 이십 일인데 야 그런 게 어딨어.
그리고 사람이 있잖아. 줏대 있게 가야 돼. 내가 만약에 예전에 친구를 해버리면 어!
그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예전에 친구고 너랑 친구고 하면 이상해.
보이긴 하지. 족보가 보이지.
맞아, 맞아.
그냥 뭐 진짜 어떻게 딱딱 나오자는 게 아니라 그냥 야 애정아 편하게 너 마음대로 해 이렇게 할 수
그것도 맞긴 해.
아니 편하게 하잖아.
있는데 아이 그 내가 이십 일 언니인데 <laughs> 이지랄 해버리면은
장난으로 하는 거지. 진심이긴 해.
그니까 꼰대라는 거지. 나쁘다는 건 아니고 나쁘다는 건 아니고
어, 뭔데? 아니 예정이 얘기를 들어보자.
얘기가 얘기했잖아.
아, 어.
뭘 얘기를 또 해.
너가 지금 왜 대변인 하는 거야?
난 공감을 해서 대신 얘기해주는 거야. 어? 깜짝 놀라서 나도 그거 보고.
알겠어. 우리 친구하자.
다시 말해줄래?
난 진짜 여기 살고 싶어.
나도. 오늘, 어.
나는
예정아, 뭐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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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적.
언니랑
아니 우리만 갈 수 있어. 비행기 취소해줄게.
너 양고 괜찮아?
아니 뭐.
언니 여기서 마사지 사업할게.
<laughs> 나, 난 인생 네컷.
잘 된다니까? 아 그래 하이파이브.
어, 어. 언니 뭐하게?
울란바토르에서 지금 마사지 사업하는.
그 나 일본인 대상으로 투어서 한번 연락 올게. 어.
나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오다 투어가 캐스팅하면 안 한다며.
아니 아니 일본인 대상. 나 여기 한국인 대상이고.
아, 일, 아, 오다 데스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다 데스.
난 미안한데 난 진짜 한국 사람들 진절머리 나. 진짜 사람들 야박해.
그러니까 뭔가 이런 맞아.
마음에 여유가 없고.
응, 마, 맞아.
난 그래서 난 내가 맞다고 생각해.
맞아.
그 사람들 틀렸다고 생각해. 난 그래서 우리 부모님께서 나에게 물려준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 따뜻한 마음. 난 진짜. <laughs> 아니 해줘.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 진짜로. 나도 진짜 그렇게 생각해.
난 정말 감사해.
어.
그래서 내가 엄마 아빠한테 얘기했어. 엄마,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야.
그치, 그치.
내가 갖고 있는 이 따뜻한 마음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거야.
그럼.
어.
근데 그건 내가 내가 봤을 때 약간
그게 근데 이 사람들은 내가 미련하다고 생각하고 한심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만큼 너가
아, 그래?
어? 안녕. <laughs> 하... 완전 자취방 미역국, 미역국 바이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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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시미어 파는 백화점.
저는 포기했어요.
저는 내일 복귀할 거예요.
전 귀찮아.
웃겨 죽겠네.
콜라주. 여기는 그냥
여기 힙을 살짝 갬성 느낌이라면
응. 난 약간 문구 약간 깨발레 떠는 스타일? 언니는 약간 문구 일 초 만에 생각해서 바로 쓰는 스타일.
리얼.
<laughs> 리얼.
여긴 장갑도 줍니다. 패밀리 세트. 패밀리 세트고 어, 나오는데 한 이십 분?
네, 이십오 분 정도?
<laughs> 그 다은 씨가 누가 햄버거를 패스트푸드라고 했냐고 한마디 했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바야를라.
아, 마릴라.
<laughs>
마릴라.
랄라. 바이바이.
이거 이렇게 내가 두 개를 낄게.
와, 근데 에어비앤비 사진이랑 똑같네. 저번에는 조금 달랐는데. 와, 미쳤다.
뭔가 이 자부심이 난 되게 부럽고 대단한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내가 짱이야 이런.
와, 우리 토요일 나왔어. 금요일 나왔나? 토요일.
왕왕왕. 음. 진짜 몽골이 이런 걸 좋아하네. 와우. 여기 사이에 있는 것도 한국이랑 똑같아.
우리 식당 가봐.
<laughs> 한국이 세상을 지배하는데? 망고랑 어메?
다크 있어.
이건 진짜 본받아야 돼. 와, 이거 키, 이거 어떻게 못 사가 이거. 와, 이, 이게 대박이야. 이거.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살려면 한 줄 다 사야 돼. <laughs> 귀엽다. 아, 이거 안 담기네.
와, 달 진짜 크다. 카메라를 다.
진짜 선구자다, 선구자. 이거 트스 아니야?
내가 말했어.
<laughs>
맞아. 오뎅이랑 콜라도 시켰어.
구경하고 싶은데 다리가 아파서 못하겠습니다. 에.
피 나올 것 같아.
몽골의 치안은 어떨까요? 어, 힙한데? 여기서 릴스 하나 찍어야겠는데?
진짜 에브리바디 찍을까?
그 말인지 알아.
왠지 모르게 부끄럽고.
난 지금 이 순간을 얘기했어.
구월 칠일에 이마트 오픈한다잖아.
축하합니다!
우리가 아는 건 고칠 오픈밖에 없.
야, 구칠 오픈 이마트니까 이마트 열겠지.
아, 우리 일주일만 있다 올 걸.
아, 진짜 아쉽다.
그니까 아, 아쉽다. 아홉 시에 간다. 히하이킹은 정말 간절하고 위험하고 나를
오케이바가 있습니다. 주물라도 있고 탱크보이 키. 나는 탱크보이 키 먹고 김과자 먹을 거야. 이거 다 언니가 먹고 싶다고 한 거야.
이들의 이런 수줍음. 네 명인데 진짜 멋있다.
지친 써니. 일로 오세요.
응.
바이바이.
하나, 둘, 셋.
몽골 안녕.